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 판교리에 위치한 사천 바닷가 인근 지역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바로 바닷가인데요. 전원주택 한 채와 대지 이백이십이 평이 되겠습니다. 어, 이곳 그 사천 판교리만 하더라도요, 어, 걸어서 한 칠, 팔 분 정도, 그리고 수용차로 한 삼 분 정도 오면은 이, 삼 분이면 도착하는 바닷가 가까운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토지까지의 주변 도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사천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이, 삼 분 거리, 그리고 북강릉 아이씨까지는 승용차로 삼 분, 강릉 케이티엑스까지도 승용차로 십삼 분 걸리는 양호한 그런 교통망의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주변에는 이제 아주 멋진 아주 그런 전원주택들이 지금 많이 이렇게 건축이 되고 있고요. 일부는 이미 둥지를 틀었습니다. 자, 방향이 정남향이라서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방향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어, 주변에 이렇게 정원도 잘 가꿔져 있습니다. 어, 철근 콘크리트 구조, 대지 면적은 이백이십이 평이고요. 연면적은 사십삼 점 육 평, 난방은 가스보일러입니다. 어, 지붕 위에, 어, 태양광 육 킬로와트짜리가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쓰는 모든 가정용 전기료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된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 좋습니다. 어, 지붕 위에 까맣게 된 부분이 육 킬로와트짜리 태양광입니다. 그래서, 어, 전기를 아주 충분히 사용해도 거의 전기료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죠. 자, 주변에 아주 아기자기하게 전원주택들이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어, 토지 경계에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아랫부분에 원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토지지역도 경계선입니다. 도로는 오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요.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 주변에 아주 고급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어, 둥지를 많이 틀었습니다. 자, 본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의 용적률 백 퍼센트고요. 이와 같이 일 종, 이 종 모든 근생 허가가 다 나죠. 어, 여기만 해도 이제 바닷가가 가깝다 보니까, 어, 걸어서 한 칠, 팔 분, 그리고 수영차로는 뭐 이, 삼 분밖에 안 걸리는 양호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면적이 칠백삼십삼 제곱미터 이백이십이 평이고요.
어, 연면적이 사십삼 점 팔 정도 되고요. 그리고, 어, 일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어, 어, 뒷부분에 보면 우측 하단 보면은, 어, 사용 승인일이 이천이십일 년도, 어, 상당히 이거 진재가 이제 지금 이십사 년이니까 삼 년밖에 안 됐지 않습니까? 아주 철근 콘크리트 때문에 아주, 어, 견고하고, 어, 진재가 얼마 안 되는 새 건물이다. 사장님, 그, 이 건평이 한 얼마 정도 됩니까?
사십사 평 정도 나요.
아, 건평이. 예. 이게 보기에는 세 동 같이 보이는데 좀 연결돼 있죠? 안쪽에.
네.
예.
복도형으로.
예, 복도형으로. 아, 해가 참 잘 드네. 이 방향이 남향.
남향이죠?
해가 참 잘 들어. 예. 들어가 보시죠. 예. 아, 사장님, 이게 이제 한 사십 평 정도 되겠다, 그죠? 예?
사십사 평.
사십사 평. 네. 방이 네 개.
네.
예. 아, 뭐 아주 통창문으로 돼가지고 훤하게 밖에 내다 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밖에 풍광 보기 참 좋으네. 에, 그리고 이제 여기가 거실이고요. 음, 거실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어, 이쪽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주방이고, 어, 여기도 방이 하나 있네요. 음, 여기도 방이 하나, 하나 있고, 아, 여기가 이제 안방, 예, 예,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쪽에도 방이 하나 있네.
이게 안방.
아, 여기가 이제 안방이로구나. 예, 여기가 안방 침실이고, 음. 아, 고정 자개가 있고요. 그리고 안방에 이제, 어, 화장실이 이렇게 샤워부스 따로 있고요. 이쪽은 이제 거실에 붙어 있는 다용도실, 냉장고, 세탁기 들어가 있고요. 거실에 붙어 있는 이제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이쪽에. 그러니까 화장실이 두 개예요. 거실이 하나 있고 안방이 하나 있고요. 어, 지금까지 이제 소유주 되시는 분의 상세한 설명을 함께 들으셨습니다. 주구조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연면적이 사십삼 점 육 평, 난방 가스보일러, 그리고 지붕 위에 까맣게 된 부분이 바로 태양광 육 킬로와트짜리입니다. 그래서, 어, 가정용에서 아무리 많이 써도 전기료가 거의 안 들어간답니다. 자, 저기 파랗게 보이는 부분이 강릉 사천 바닷가입니다. 자, 지금은 이제 동해안 시대죠. 부산, 삼척, 저쪽 동해, 묵호를 거쳐서 강릉, 그리고 속초, 저쪽 서울까지 연결되는 케이티엑스가 연결되는 동해안 시대입니다. 어, 건강 백세를 위해서 아주 공기 좋고 맑은, 그리고 하루 해가 잘 드는 바닷가, 건강 백세를 위한 전원주택입니다. 자, 지금까지 강릉시 사천면 판교리에 있는 부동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